<clears throat> 오늘은 저희가 <laughs> FC서울 명예기자 십이 기 몇 기인지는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이 십이 기 혹은 이 십삼 기 정모가 있는 날인데 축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축구를 볼 수 있는 장소에 와서 술을 먹으면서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백합탕 안주가 맛있다고 해서 시켰어요.
맞아요.
저희의 만찬입니다.
어, 뭐야 뭐야?
선물 선물.
뭐야?
뭔 선물이야 이게?
어? 스페셜 데이잖아.
무슨 스페셜 데이야?
생일 겸 이직 축하 겸.
뭐야, 뭐 이런 걸 사고 그래. 고마워.
뭐야, 벌써 많이 먹었네? 와, 더워. 누나한테 주고 싶은 카드가 있어.
아,
이게 누구?
정승원.
아 진짜 죽을래?
잘생겼잖아.
야, 근데 이거는 프리즘 카드가 아니잖아.
프리즘 카드 아니야 이거?
이거 파, 그냥 파니니 아니야? 그냥 파니니일걸?
백승호. 송민규?
<laughs> 아, 진짜.
백승호 해야겠다. 백승호.
야, 너 오늘 옷차림이 전북이네.
<laughs>
<laughs> 너 오늘 옷차림이 전북이네.
이동 초록핀 항상 갖고 있지.
백승호 할게.
준 카드가 요렇게인데 갖고 싶은 거 가지라는데 별로 갖고 싶은 게 없어요. 일단 제가 한번 볼게요. 이동준, 송민규, 고재, 아, 고재현 좀 갖고 싶다. 아, 그리고 대구 엠블럼 카드가 있고요. 진우, 그랜트, 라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여기서 고르자면은 고재현이랑 송민규를 고르겠습니다.
왜요?
사실 전북이란 팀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송민규가 그 전북 팀을 대할 때의 그 attitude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고재현은 잘하잖아요.
Attitude.
고재현은 잘하니까. 이 카드를 뭐 모아, 뭐 초딩도 아니고.
<laughs> 아니 인스타 맨날 올라오더만.
왜 갑자기 왜 그러 왜, 왜 저러는 거야?
초딩도 아니지만 난 고재현이랑 송민규를 가질게. 정승원 너 가져.
아, 정승원 가져.
아,
아, 정승원 너 가져.
아, 가져. 집에 붙여놔.
너 가져.
아니 아니 아니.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지기.
<laughs> 자, 가위바위보.
아니, 아니 안 할래.
아, 다 내 거네. 아,
알아? 우리가 명예기자 했을 때가 이천십육 년도잖아. 그때 이기고 나서 이천십칠 년도부터 전북 이긴 적 한 번도 없다?
아니 근데 그때는 전북이 워낙 강했으니까.
이길 수는 있잖아 우리가.
서울이 못했잖아. 그건 맞아. 근데 올해는 이길 뻔했어.
그러니까
이겼어야 돼서 한 번은. 지금 잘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정도면.
서울.
지금 정도면 잘한대. 미쳤나봐.
왜?
아,
이게 내가 볼 때는
너무 그 응원가가 마땅히 없으니까 되게 지루했어.
루즈해지잖아.
어, 어, 엄청.
약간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스타를 부를 거면 올스타 대 올스타로 하던가 아니면 팀 대 팀으로 해야 돼.
맞아. 아니면은 차라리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랑 대한민국 국대 이렇게 하던가.
그래, 그, 그 피에스지 한 것처럼 전북 대 피에스지 하던가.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전북현대 응원가 부르고 하는데.
그러니까 올해 그게 맞아.
근데 되게 이색적인 풍경이긴 했어. 그때 각자 자기가 응원하는 팀 유니폼 입고 와서 뭐 팔로세비치 골 넣으면 팔로세비치 응원가 부르고 약간 이건 되게 이색적인 풍경이긴 했는데 이거는 대중은 모르잖아.
음.
보러 온 사람이 어떻게 그 팔로세비치 응원가를 어떻게 부르고 어떻게 다른 구단 응원가를 어떻게 불러.
그러니까 K리그가 여기서 고민해야 될 게 어찌됐든 새로 유입되는 팬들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소외되면 안 돼, 그들이.
그런 매치가. 그러니까 그러면 그들을 어떻게 끌어들일 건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빨리 알바생한테 알려줘. 조규성 골 넣었다고.
어?
아이, 이름이 하노이야. 아, 그치. 저건 상대와 교체되는 우리 주성이.
근데 발 닿았어? 뭐 생일이라고 해야 돼요? 이직이래. 생일은 이직 축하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생일 이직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칠 년, 칠 년.
그러니까 언니랑 너랑 목소리가 비슷하면서 좀 다르다.
아예 다른 것 같은데?
언니가 약간 더 뭔가 신뢰성을 주는 목소리.
맞아.
우리는 군면제가 목적이야, 그 아시안 게임.
음.
근데 얘, 여기는 육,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벌어졌을 때 따라잡을 수.
응.
거기는 고등학교 리그도 승강제가 있어.
어. 아, 진짜.
아, 고등학교도
아, 그래. 이러면 동기부여가 될 수밖에 없지. 내가 어디서 봤는데, 솔직히 그런 고등학교 이전의 유소년들의 실력을 보자면은, 일본보다 한국이 월등히 좋은데, 어디서부터 차이가 나냐면은, 고등학교부터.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입시 위주의 축구로 바뀌면은, 일본은 그냥 정말 육성을 위해서 이 교육을 그대로 이어가다 보니, 개개인으로 뛰어난 선수는 우리나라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데, 전체적인 밸런스를 따졌을 때는 일본이 더 높을 수밖에 없다.
이게 일본 팀들 하는 거 봤는데 나보다 잘해. 우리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막말로
막말로
조기 축구 우리 성인 초등학생이 초등학교 사, 오 학년이
음. 아, 저 일반 성인
너보다
일반
조기 축구보다 잘한다.
잘하는 나를 안 만나봤잖아, 근데 나를.
성인보다 잘해. 어? 아 진짜 잘해.
너무 안타깝다.
우리는 입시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게 있어.
어,
근데 일본에 대해서 내가 고등학교 그 축구에 대해서 얘기 들어봤더니 나 이때 긴장했잖아.
어.
아, 이거 한준이 해설로 봐야 되는데.
아, 아, 나 지리긴 했다 근데. 우리 어디 있어? 우리 어디 있어?
어, 아니, 저 어딘가 있어, 어딘가 있어, 어딘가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우리 진짜 가기 싫어했는데 전날.
진짜 가기 싫어했어. 우리 아침에 아, 이거 우리가 왜 가야 돼 말하면서.
최강이.